그만 밑장 빼기냐? 뭐야? 내 패하고 정마담 패를 밑에서 뺐지. 내가 빙다리 핫바지라 보냐 이이 새끼야. 증거 있어? 증거? 증거 있지. 너는 나한테 굿땡을 줬을 것이오. 그리고 정마담한테 줄려는 거 이거. 이거 이거, 이거 장짜리 아니야저 모두들 보죠. 정마담한테 장 땡을 줘서 이판을 끝내겠다. 이거 아니야 시나리오 쓰고 있는 미친 새끼가. 이림이그패 <laughs> <laughs> 봐봐. 혹시 장이야? 백건 들지마. 아, 손목까지 날라가본 게. 해복 갖고 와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돼? 잠깐 그렇게 피를 봐야겠어? 구라치다 걸리면 피 보는 거안 배웠냐? 좋아 이 패가 단풍이 아니라는 거에 내돈 모두하고 내손목가지 건다 쫄리면 돼지시던지 이씨발놈이 어디서 약을 팔어 씨X 천아의 아기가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? 후달리냐? <웃음> 후달려. <laughs> 오냐, 내돈못 하고 내 손모가 들든다. 둘다 묶어. <laughs> 준비됐어? 까볼까? 자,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 라리라리 사쿠라네? 사쿠라야? 내가 봤어. 이 씨발로 밑장 빼는 걸 똑똑히 봤다니까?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마라. 이런 거안 배웠어? 뭐해? 니네 형님 손안 찍고. 야, 이씨발놈 도망가자, 띠가!